또 하나는 승했을 때와 패했을 때 베팅 설정의 기술을 터득을 해야 됩니다. 게임을 하시다 보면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도 접할 수가 있고 어, 그리고 플러스가 되는 상황도 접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 상황에 따른 베팅 설정 기술과 같은 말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실지 모르지만 요거는 진행형이고 요거는 승했을 때와 패했을 때 진행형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의 형태, 계속 win으로 간다면 계속 진행형이 되는 것이고 밑으로 내려간다면 한 패턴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의 형태의 의미와는 조금 다른 의미죠. 패했을 때 베팅 설정의 기술, 이것은 어, 지금 마이너스를 보고 있단 말입니다. 그랬을 때 내가 총 베팅 설정의 계획을 세 번으로 어, 분리를 해서 기회를 잡았는데 마이너스 형태로 갔어요. 그럴 때는 남은 시드 마이너스에 된 어, 부분을 빼고 남은 시드에 갖고 가장 적절한 형태의 베팅금을 설정할 수 있는 어, 또 기술을 터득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베팅 금액 마술의 기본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